자, 더하기입니다. 자, 더하기. 더하기는 우선 수화를 어떻게 하냐면요. 이렇게 합니다. 더하기, 더하기, 더하기. 자, 이렇게 해서요. 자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5, 2, 합치다. 이렇게도 가능하고요. 자, 5, 2. 자, 저랑 같이 숫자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17. 오랜만에 보세요. 혹시 너무 숫자를 그동안 오래 사용하지 않으셔서? 아니시죠? 자, 17. 왜 이게 17이었죠? 요것만 보면 이게 12였잖아요. 여기에 5를 의미하는 엄지가 퍼지면서 이게 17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18. 자, 다시 한번. 자, 여기 왼쪽 하단에 백자는 이렇게 돌리면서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저랑 같이 하셔야 됩니다. 자, 천은 어떻게 했어요? 이렇게 좌우로 흔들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멘붕 오셨을 것 같아요. 천 단위! 자, 괜찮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하나하나 쪼개면서 우리 할 수 있습니다. 1000, 300은 이렇게 돌리면서 300, 그리고 987, 456, 930. 자, 잘 따라하고 계시죠?